자, 이백육십오 쪽 밑에 이제 유리함수 최대 최소값 구하는 걸 해보겠어요. 나는 육백십칠 번 갖고 설명을 해볼 거고, 여러분들은 좀 이따가 위에 있는 육백십육 번을 한번 풀어볼 겁니다. 유리함수는 기본적으로 최대값이 존재하는가? 자, 이렇게 어, y는 x분의 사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숫자가 양수니까 점근선 교점 빵 컴마 빵이라는 거 확인이 되고, 그래서 x축 y축이 곧 점근선이니까 이렇게 그려요. 자, 그러면 이 함수의 최대값은 얼마인가? 얼마게? 없어. 최대값이 왜 없냐면은 x의 범위를 특별히 제한시켜 놓지 않으면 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최대값이 얼마냐고? 부릉부릉부릉 계속 커지잖아. 없어. 야, 부왕 하고 저기 지금 뚫고 지금 저 저 저 저 저 뚫었다 지금요. 야, 화성으로 가겠다, 화성으로. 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소값. 부왕 없어. 계속 내려가, 그치? 계속 푸악 저기 뚫고 맨틀 외핵 내핵 뚫고 저기 아르헨티나까지 갔겠다. 예, 그쵸. 없어. 없다고. 그래서 x의 범위를 제한시켜놔. 근데 만약에 x의 범위도 또 이지경으로 만약에 제한시켜놨다? <laughs> 만약에 이렇게 제한시켜놨어? 그럼 x의 범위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 본다고? 그러면 그림을 이렇게 봐? 그럼 이 안에서 최대 최소 역시 없지? 없어. 그러니까 중간에 점근선이 끼게 되면 최대 최소값 존재하지 않아. 그래서 유리함수의 최대 최소 값을 이제 정말로 구해보라고 한다면 점근선이 포함되지 않도록 이 x의 범위를 잡겠지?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x의 범위 일에서 사까지. 그럼 이 안에서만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야. 이게 그래프가 계속 음, 음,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음, 이렇게 내려가기 때문에 여기서 어디에서 제일 그래프가 높냐? 일에서 제일 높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아, 그래서 뭘 집어넣으면 최대값 x자리에? 일 집어넣으면 최대값. 뭘 집어넣으면 최소값? 사 집어넣으면 최소값. 유리함수는 최대 최소 구하는 게 되게 단순해. 이 차 함수처럼 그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내려갔다가 올라간다든지 올라갔다가 내려간다든지 그런 식이 되지 않고 그냥 내려가면 계속 내려가든지 올라가면 계속 올라가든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그냥 얘네 둘 가지고 최대 최소 결정하면 돼. 진짜로. 그래서 막말로 어떻게 해도 되냐면은 막말로 진짜 막말로 교과서 정말 쉬운 문제는 그냥 이거 넣고 이거 넣고 사 이거 넣고, 그럼 둘 중에 작은 게 누구야? 일이잖아. 그러면 요게 최소값, 이게 최대값. 이렇게 해도 돼. 정말 유리함수니까 가능한 거야. 이 차 같은 거 절대 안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육백칠십 번, 육백십칠 번을 한번 해볼 건데, 자, x의 범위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a가 양수라 하고요. 자, 유리함수 이거 그려볼 건데 k가 육보다 크다는 말을 줬습니다. 자, 왜 줬냐? 어, 분자 숫자 때문에 줬습니다. 자, 그럼 아이고, 어, 그러면 여기다 k 마이너스 육 해야 돼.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정리되고요. 자, 그러면 점근선 그리겠습니다. 점근선 교점이 어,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라는 게 확인됩니다. 그 이해되는 것 같아요, 까지? 예, 마이너스 이 콤마 삼 하고요. k가 육보다 큰 숫자이기 때문에 이 유리함수를 모양 바꿨을 때 분자에 있는 수가 양수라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림 자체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x의 범위를 영 이상 어떤 양수 a까지 보래. 그럼 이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그럼 여기서 어디가 제일 높냐? 영일 때가 제일 높지. 어, a일 때가 제일 낮고. 자, 그래서 최대값은 x자리에 영 집어넣었을 때, 최소값은 x자리에 소문자 a 집어넣었을 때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x자리에 영 집어넣어서 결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얼마 나오냐면 이분의 k 나오고, 어, 이거 계산할 때는 사실 이 변형하기 전에 식에서 계산하는 게 오히려 더 빠를 수도 있어. 어, 나도 파란색 네모에 x자리 영 집어넣어 쓴 거야. 그래서 k가 십이라고 결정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x자리에 a 집어넣어서 최소값이 사라는 사실을 통해서 어, 소문자 a 값을 구해보겠습니다. 그럼 삼 에이 더하기 방금 k 십이라고 구했으니까 흠, 숫자 살짝 더럽긴 한데 아, 뭐 어쩔 수 없지. 자, 양쪽 a 플러스 이를 곱해가지고요. a는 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십이가 되겠어요. 둘을 더하라고 하니까. 어, 그러면 위에 육백십육 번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x의 범위 영에서 이 이하에서 이제 최대 최소값 구해보라고 하니까, 아, 결국 이제 어디서 이제 결정되냐? 이제 x값 영일 때랑 이일 때 결정되지. 정말 말 그대로 유리함수는 그냥 이거 집어넣고 이거 집어넣고 그냥 큰 게 최대 작은 거 최소 해도 돼. 아, 진짜 학교 시험 때는 진짜 학교 시험 때 이런 거 나오면은 거의 앞장에 나오는데, 그 <laughs> 그렇게 고민하지 말고 그래프 안 그려도 되니까 집어넣고 집어넣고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되니까. 자, 그래도 나는 설명하려고 그래프 그렸고요. 예, 정말로 영이랑 이에서 최대 최소값을 갖는다는 걸 이제 확인하고자 그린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x자리 영 집어넣으면 최소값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x자리에 이 집어넣어서 최대값 구해보면 삼분의 사 빼기 삼, 그래서 삼분의 일 최대값 되겠습니다. 괜찮죠, 여기까지? 예, 그러면 어, 이제 뒤에 보겠습니다. 뒤에 이백육십육 쪽 보면 이 저번 시간에 수업 끝날 때 한번 이제 막 결론을 이제 정리했던 건데, 그래서 밑에 키포인트 박스 일단 별표를 꼭 쳐두시고요. 정말 정말 중요한 얘기니까. 유리함수 선대칭도 있고 점대칭 그래프입니다. 유리함수 그래프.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 이제 분자의 숫자가 양수든 음수든 y는 이제 뭐 x분의 뭐 이렇게 뭐 양수라고 한번 해봤어요. 이제 이렇게 그릴 거 아니야. 그러면 이 그래프 자체가 이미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인 상태야. 왜? 원점 대칭 이동을 해보는 거야. 원점 대칭 이동을 해보면 이동 x랑 y 자리에 둘 다 뭘 넣겠어? 마이너스를 낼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를 양쪽에 마이너스를 곱해서 정리해보면 원래 식이랑 어때? 똑같지. 그러니까 이미 대칭 이동해도 겹쳐지는 거야. 이미 대칭인 상태인 거야. 그래서 아, 이 y는 x분의 이라는 거는 빵 컴마 빵 대칭이면서 동시에 또 뭐도 되냐 하면 y는 x 대칭 이동도 해보는 거야. 기울기가 우리가 이제 y는 x 대칭, 그러면은 x랑 y랑 자리를 바꿔서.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리를 하면은 똑같아. 그래서 y는 x 대칭도 돼. 이거랑 더불어서 사실 y는 마이너스 x 대칭 이동도 할 수 있어. 좀 뇌절이 심한 거 아니야? 아, 이것까지는 해야 돼. 그 y는 마이너스 x 대칭 이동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y는 x랑 원점을 같이 섞은 건데 그냥 x랑 y랑 자리 바꾸면서 둘 다 마이너스도 붙여버리면 돼. 그러면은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y분의 이 이렇게 나오는 거 이해돼? 이것도 원래 식이랑 같아 안 같아? 같아 이것도. 그래서 y는 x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 상태면서 그와 동시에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 대해서도 이미 대칭인 거야. 그러니까 y는 x분의 이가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어.
그러면은 이 그림을 갖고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냐? 평행이동을 해버릴 수 있는 거야. 이제 뭐 X축 방향으로 만약에 이만큼, 뭐 Y축 방향으로 뭐 일만큼 평행이동을 해버렸어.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이제 붙잡고, 야, 일로 와봐. 네? 일로 와봐. 어, 미안해. <clears throat> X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렇게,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렇게. 그러면 이제 식, 식도 이제 이렇게 바뀌겠지? X축 방향으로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오, 그래? 귀엽네. 어. 그러면 이제 얘네도 싹 다 바뀌는 거야. 영 콤마 영이 어디로 가겠어? 이 콤마 일로 가겠지. 아, 이 콤마 일에 대해서 대칭이면서 그와 동시에 얘네도 다 같이 평행이동 되는 거 아니야? Y는 X가 아니라 Y는 요렇게. 그 다음에 또 연두색 또한 Y는 마이너스 일이면서 기울기가 요렇게. 아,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항상 점대칭인데 어느 점을 기준으로 대칭이냐? 점근선 교점. 자, 다시 한번 키포인트에다 정리하면 이 P, Q에 대해서 점대칭이라는 건데 정확히 어느 점에 대해서 대, 점대칭이냐? 점근선 교점 써두면 좋겠습니다. 점근선 교점. 그와 동시에 점근선 교점을 지나면서 점근선 교점 지나면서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거. 자, 그래서 이제 이걸 통해서 간단하게 이제 위에 있는 필수 예제 해보겠습니다. 금방 이제 해볼만 하거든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필수 예제 십 번 보면 괄호 일 번에 이제 유리함수 하나를 줬고 유리함수 하나가 점대칭이래요. 귀엽네. 보자마자 음, 보기에는 막 되게 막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아, 유리함수는 어느 점에 대해서 대칭이냐? 점근선 교점에 대해 점대칭이라 했어. 아, 그러면 B, O가 점근선 교점이라는 거구나. 어? 근데 이 식에서 점근선 교점 우리 알 수 있는데, 우리 알 수 있는데 점근선 교점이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 A 이렇게 알 수 있는데, 그치? 어, 그래서 보자마자 오! 오, 개꿀? 자, 다음에 이제 괄호 이 번 보면 여기 기울기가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를 주목해 주면 좋겠는데, 여기 기울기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표시를 좀 이렇게 가-, 강조 표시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어, 점근선 교점을 얘네가 각각 다 지난다 이거지. 점근선 교점 지남.
그러면 반대로 얘네 둘이 만나는 거, 이렇게 기울기가 일짜리인 직선이 있고 이렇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인 직선이 있어. 그럼 이 만나는 점 있지. 이 점이 뭐일 수밖에 없는 거야? 점근선 교점일 수밖에 없는 거지. 아, 오, 저 직선이 점근선 교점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추가로 뭐 이 번 왼쪽이나 근처에 좀 그려두면, 그래서 y는 x 플러스 a라는 이 직선, 그 다음에 y는 아, 마이너스의 x 더하기 b. 그래서 요 만나는 점이 사실은 점근선 교점입니다. 이렇게 좀 정리해두면 좋지. 자, 그래서 문제 유리함수의 점근선 교점이 이제 일 콤마 이라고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 콤마 이. 그래서 바로 보자마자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a는 곧바로 일이라고 금방 구할 수 있고요. 밑에도 같은 방식으로 해보면 y자리에 이 넣고 x자리에 일 넣어서 어, 어, b값은 삼입니다 라고 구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밑에 있는 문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육백십구 번하고 육백이십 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육백십구 번 같은 경우에 예, 여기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자, 그래서 점근선 교점을 반드시 지난다 이 얘기입니다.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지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바로 y자리 삼 넣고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니까 이 더하기 k, k가 일 나오니? 아, 이게 답이 너무 깔끔한데? 음, 자, 그 다음에 밑에 육백이십 번도 보면, 자, 이게 직선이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어. 음, 기울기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데 얘네는 반드시 뭘 지나냐? 둘 다 점근선 교점을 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 그러면 둘의 교점이 점근선 교점이겠다. 아, y는 x 플러스 육이랑 y는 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이 둘이 교점을 찾아보자. 자, 찾아보겠습니다. 음, 마이너스 사 나오는 걸로 보이는데 x좌표가 이엑스는 마이너스 여덟 이러니까 x좌표 마이너스 사, y좌표는 이 이렇게. 그치? 그럼 요게 이제 점근선 그 교점이랑 일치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스 a, b랑 일치한다 이거죠. 그래서 a는 사, b는 이, 답은 여덟 되겠습니다. 자, 뒤에 역함수 구하는 거 보겠습니다. 이제 책을 넘겨보시면 이백칠십 쪽을 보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유리함수, 역함수 구하기인데요. 위에 필수 예제보다 확인 체크가 좀 더 설명하기에 적절해서 일단 확인 체크로 설명하고 필수 예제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 그 필수 예제도 사실 되게 의미 있는 문제거든. 의미 있는 문제인데 뭐가 좀 의미 있냐면 요거 상황 때문에 그래. 요거. 요거는 별표 조그만하게 하나 쳐주면 좋고, 좀 이따가 요거 되는 거 정리를 할 테니까 요거 되는 상황이 언젠지. 자기랑 자기의 역함수가 같다. 어, 되게 어마무시한 내용인데. 어, 육백십구 번 갖고, 아, 육백이십구 번 갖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 이렇게 나왔는데, 그 이게 특별히 정의역 그 치역에 대한 언급이 없지. 아, 정의역 공역에 대한 언급이 없지. 그러면은 그 이제 이렇게 유리함수라고 이렇게 나왔으니까, 유리함수라고 나왔으니까 이 유리함수의 정의역은 이제 이 아닌 모든 실수, 치역도 이 아닌 모든 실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지엑스가 f의 역함수다 그 얘기지. 왜? 둘을 합성해서 항등함수니까. 그러면 역함수를 한번 구해볼 건데요. 자, 말 그대로 x랑 y를 자리 바꿔서 정리를 해도 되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학생들마다 방식이 좀 다른데 저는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할래요. 이와이 플러스 일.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요렇게 정리하는 게 편하다는 학생들도 있고, 말 그대로 이 빨간 네모의 성질을 잘 생각해서 어 그래, 역함수면 합성했을 때 항등함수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 에프엑스의 x자리에다가 지엑스를 싹 다 합성해버리자. 그러면 에프 지엑스는 지엑스 빼기 이분의 이지엑스 더하기 일 요렇게 하자. 무슨 말인지 이해돼? 뭐 둘 중에 편한 걸로 하면 됩니다. 이거는 둘 중에 편한 걸로. 자, 그러면은 나는 이제 분홍색으로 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 자, 분홍색으로 해서 정리를 해보면 막판에 계산이 조금 짜증나긴 하는데, 음, 그리고 이따가 이제 일반화해서 계산을 해, 한번 해볼 겁니다. 자, 거의 다 됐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어, x 마이너스 이, 자, 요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이 지엑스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예. 자, 그러면은 요거 넘기면은 이제 이엑스 플러스 일 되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엑스 식이 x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 요렇게 나온 겁니다. 이렇게 구해놓고 함수값을 구해도 되고, 아니면 이게 역함수기 때문에 전에 얘기했잖아. 역함수의 함수값을 구할 때는 미지수로 두고 몰라요?
F에 뭘 집어넣으면 삼일까? 이렇게 찾는 것도 된다 했습니다. 근데 유리함수는 역함수를 구하는 게 생각보다 빠른 편이거든요. 그래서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해도 사실 나쁘지 않습니다. 지삼은 칠이고요. 그러면 지칠을 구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오분의 십사 더하기 일. 어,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앞에 아마 역함수 구하는 내용이 정리가 돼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잠깐 볼게. 딱 한 번만 증명해 볼 테니까 일반화해서 A, B, C, D 두고. 어, 와우. 아니, 밑에는 여기 씨엑스 더하기 D로 했네. 씨엑스 더하기 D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아, 뭐야 이게. 네, 지금 영어 시간이 돼버렸어. 이거는 수학 시간이 아닌데. 자, 역함수 구하는 겁니다. 아, X랑 Y 바꿔서 정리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고 싶은 거는 이 여기다가 이렇게 F 역함수를 이렇게 합성을 해버릴지, 이렇게 집어넣어서 정리를 할지, 아니면 그냥 X는 씨와이 더하기 D분의 에이와이 더하기 B 이렇게 쓰는 게 편할지. 오른쪽이 더 나아? 아, 얘가 더 나아? 오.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검은색 식이 에프엑스인데 여기다가 역함수를 합성해 버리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합성하면 뭐 나온다고? 무슨 함수? 항등함수. 그치, 항등함수. 자, 그래서 정리하면 C, F 역함수. 어, 어 이제 각오를 좀 해야 돼. 계산 각오. 어, 아이고, 아이, 아이, 꼬부랑 글씨가 너무 많아. 자, 천천히 써보겠습니다. 자, 꼬, 꼬, 꼬부랑 글씨가 너무 많아. 아이, 아이. 아, 잘못된 선택을 한 걸까요? 아, 그, 그렇지 않습니다. 예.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한 건가요? 그렇지 않고요. 예, 자, 그러면 거의 지금 다 돼가거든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C, X, 씨엑스 빼기 A, F 역함수. 자, 그러면 마이너스 dx 더하기 b. 자, 그래서 결론이 F 역함수 식이 씨엑스 빼기 a분의 마이너스 dx 더하기 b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을 외워둘 때 어떻게 외워두면 좋냐면, 그 이 검은색 에프엑스랑 이제 요거 F 역함수랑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어떤 변화가 생겼나. 자, 약간 이제 틀린 그림 찾기 느낌. 달라진 점. 음. 어, 뭐가 달라진 것 같아? 어, 맞아. 여기가 달라졌어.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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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가 달라졌어. 여기. 요렇게 대각선이 달라졌어. 이거를 어떻게 기억하면 좋냐면은 얘네 둘이 숫자도 바꾸고 자리 바꿈, 어, 그러면서 부호도 바꿈, 이렇게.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어. 그 그래서 행렬에서는 이 대각선에 있는 숫자들이 되게 메인이 되거든. 메인 대각선을 주대각선이라고 불러. 메인 대각선. 아니 진짜야. 진짜 있는 말이야 이거는. 교과서에 안 나오긴 하지만 행렬에서 실제로 쓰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주대각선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이 대각선에 있는 숫자 두 개를 자리 바꾸고 부호 바꾸면 바로 역함수 만들어집니다. 자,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예제에 요거 역함수 구해보래잖아. 어, 그러면 여기 주황색 둘이 바꾸면 돼. 어, 진짜로. 그럼 바꿔서 써보면 어, x, 자 그러면은 여기 플러스 칠은 그대로 쓰고 삼이 먼저 이렇게 내려오겠지? 마이너스 삼. 그럼 위에는 마이너스 몇 x라고 쓰겠어? 아, 요렇게 이해되는 것 같아. 바로 이렇게 외워서 쓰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적용해 볼 거니까요. 뒤에 아까 역함수 나왔던 거 있잖아요. 예, 이백칠십 쪽에 그 여러분 육백이십팔 번을 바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서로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걸 생각하면 금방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육백이십팔 번은 이거 숫자 바꾸고 부호 바꾸면 됩니다. 그러면 숫자는 이 주황색 동그라미 친 거 숫자를 바꿔봤자 이제 똑같잖아. 부호만 현실적으로 바뀌게 되지. 그래서 이제 f 역함수의 역함수, 어, 위에 있는 함수의 역함수. 그러면 이제 흥! 예, 자기 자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에프엑스 나왔고요. A, B, C 구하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에이일, 비삼, 음, 씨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정도 하고.